자, 이번 시간에는 가사 여덟 번째 고공가라는 작품이다. 고공가, 허전의 고공가. 이거에 대한 답가도 있어. 고공답주인가. 다음 시간에는 고공답가, 답주인가 할 거고, 일단 먼저 고공가, 고공이 뭔데? 고공은 머슴이야, 머슴. 머슴. 그런데 여기서 누구? 조정의 벼슬아치들. 조정의 벼슬아치를 비판하는 거야. 조정의 벼슬아치. 여기서 말하는 고공은 벼슬아치다. 자, 이 조정에 있는 벼슬아치를 왜 비판해? 넘어가 보자. 자, 내용을 보면은 일단 어, 농사로 나란 일을 빗대어서 백관들의 그런 벼슬아치들, 조정에 있는 벼슬아치들의 탐욕과 무능을 개탄하는 거야. 비판하는 거야. 임진왜란 직후에 백관들의 벼슬아치들의 탐욕과 정치적인 무능을 비판하는 글이라고. 자, 임진왜란 이후에 지금 나라가, 국가가 황폐해졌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리사욕만 탐하는 그런 관료들, 관료들, 벼슬아치들 비판하는 작품이라는 거. 자, 바로 가볼까? 어, 이 작품은 나라의 정치를, 국가의 정치를 한 집안의 농사, 한 집안의 농사로 비유를 한 거야. 빗대어서 표현한 거야. 이 농사라는 건 나란 일을 지금 빗대어 표현한 거다. 가보자. 자, 이제 고공가, 고공가 바로 보자. 집에 옷, 밥을 얹고 들먹는 저 고공아. 고공 색깔 별표하자. 고공. 중요해. 여기서의 고공. 여기서의 고공. 자, 고공이라는 건 머슴이야. 그런데 여기서 조정의 벼슬아치들, 관료들 얘기하는 거지. 구체적인 청자야. 말을 건네는 방식이야. 고공아, 어, 저 고공아 하고 말을 건네는 방식. 구체적인 청자. 됐지? 머슴, 벼슬아치. 우리 집의 기별을, 조선의 역사를, 조선의 내력을, 조선의 역사를 지금 집안일에 비유했다 그랬어. 이 조선의 역사를 너무 진한데? 조선의 역사를 집안일에, 조선의 역사를 집안일에 비유한 거야. 우리 집의 기별을 아느냐 모르느냐 기억하지? 니은 다는 의문형 종결어미. 아느냐 모르느냐. 비 오는 날 일 없을 때 새끼 꼬기 하면서 이르니라. 색깔 별표.
자, 이제 작가는, 화자는 비 오는 날, 어, 일이 없어서 새끼 꼬면서 잔소리 할 거야. 새끼를 꼬면서. 새끼 꼬며 이르니라 말하니라. 여기서의 주체는 임금으로 볼 수 있어. 이 작품은 임금이, 임금이 자, 고공, 머슴, 벼슬아치들에게 잔소리하는 거지. 고공가는 임금이 벼슬아치에게. 여기서 말하는 임금이라는 건 상전이, 벼슬아치라는 건 머슴에게 이야기하는 거야. 자, 임금이 벼슬아치에게 상전이 나라의 일을 집안의 농사일에다가 비유했으니까 이해하겠지? 처음에 한 어버이 태조 이성계 얘기하는 거네. 살림살이 하려 할 때, 나라를 처음 세우려 할 때 이성계가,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개국했어. 창업했어. 나라를 처음 세우려 할 때 인심을 많이 쓰니, 어진 마음을 많이 쓰니 사람이 절로 모여서 풀을 깎고 베고 터를 닦아서 큰 집을 지어냈어. 여기서의 집이라는 건 나라라고 얘기했지. 지금 나라의 정치 일을 음, 한 집안의 농사 일에다가 비유하는 거야. 나라를 세우고 건국 초기에 나라의 기초를 확립했던 모습. 셔리, 보십, 쟁기, 소로 다 농사 도구야. 농기구, 소, 소로 전답을 경작하니 땅을 갈아서 논밭을 만드니 올벼 논 텃밭이 철 이르게 여무는 그 벼, 논 텃밭이 여들에 가리로다. 여들에 숫자 팔이잖아. 팔 일, 어, 조선 팔도를 이야기하는 거야. 팔 일 동안 갈 만큼 넓은 땅을 말하는 거야. 조선 팔도를 이루었다. 그 말. 자손에 전개하여, 자손에 전하고 계승하여, 전하고 계승하여 대대로 내려오니, 조선 왕조가 대대로 이제 이어지니, 어, 논밭도 좋거니와 형광펜 마지막 줄 별표. 논밭도 좋거니와 과거에, 과거의 고공들은 긍정적이야. 과거의 고공들은. 이 작품에서 이 고공은 의미가 이중적이야. 너희 선상탄에서 그 배가 과거의 배는 풍류였어. 긍정이었어. 현재의 배는 전쟁, 부정이야. 똑같아. 고공이 과거의 고공은 긍정이야. 과거의 고공은 긍정. 현재 고공은 부정이야. 비판하는 거야. 의미의 이중성. 이 작품에서의 고공은 의미의 이중성.
의미가 이중적이야. 자, 고공도 근검했어. 논밭도 좋거니와 과거에. 과거에는 논밭도 좋거니와 태평성대를 이뤘어. 그리고 고공들도 근검했어. 과거의 고공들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드러나지? 근검했어. 부지런했어. 고공이 갖춰야 하는 바람직한 성품을 이야기한 거야. 근검했어. 근데 현재는 그렇지 않다는 소리겠지? 넘겨서. 저희마다 여름지어, 농사지어서 가압열이 살던 것을 잘 살았어. 부유하게, 넉넉하고 많게 잘 살았어. 근데 요사이 고공들 색깔 별표, 세모. 요사이 고공들 세모. 부정적이야. 현재 고공들은 부정적이야. 비판하는 거야. 현재 고공들, 요사이 고공들은 생각이 어이 아주 없어. 밥사발이 큰지 작은지, 밥사발이라는 건 벼슬, 직책. 밥사발이 큰지 작은지 벼슬 자리를 놓고 싸우는 거지. 동옷이 동옷, 벼슬. 다 그냥 벼슬이라 생각하면 돼. 녹봉, 월급이 많은지 적은지 대꾸법 있고 신하들끼리 지금 이권 다툼하는 거야. 마음을 다투는 듯 당파 싸움하고 호수, 다른 관리, 우두머리를 시기하는 듯 하고 다 대꾸법. 지금 사리사욕만 챙기는 일삼는 그런 벼슬아치들 비판하는 거야. 무슨 일 갸들어 흘깃 흘깃 하느스냐 못마땅하게 노려보는 것이냐. 자, 여기까지 다 묶어버려도 돼. 자, 여기까지 묶으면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며 막 자리 다툼을 벌이는 그런 관리들 비판하는 거지. 나태하고 이기적인 관리들 비판하는 거야. 자리 다툼만 해. 벼슬 자리. 자리 다툼. 으아, 글씨가 엉망이 됐어. 너희가 써줘. 알아서 써줘. 자리 다툼만 일삼는 그런 관리들을 비판한다는 거. 음, 어디 요사이 고공들부터 요사이 고공들부터 여기까지 네 줄 묶어서 별표. 서로 자리 다툼만 하는 거야. 서로 이권 다툼만 하고 있어. 그런 관리들 비판. 벼슬아치들 비판. 계속 비판이지 뭐. 서로 다툼만 해. 벼슬, 직책 놓고 다툼만 해. 그 다음에 밑에 세 줄. 설상가상.
너희네 일 아니하고 시절조차 사나워 흉년이 들었어. 흉년이 들어서 세간이 다 막 살림살이가 줄어들게 생겼어. 근데 가뜩이나 지금 흉년이 들어서 살림이 줄어들게 생겼는데 엊그제 화강도에 왜적이, 왜구가, 왜적이, 왜구가 쳐들어왔어. 그래서 가산을 탕진하니 다 써서 없어졌어. 어때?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이지? 집 하나 불타 버리고 먹을 것이 전혀 없다. 크나큰 세사를, 집안의 제사를 어찌하여 일으키려는가, 치르려는가. 마지막 줄 색깔 별표 중요. 김가 이가 고공들아 새마음 먹었으라. 새마음. 화자가 청자에게 요구하는 게 이거야. 김가 이가 고공들아 새마음 먹어라. 이게 주제야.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거지. 각성을 촉구하는 거지. 그 다음에 넘겨서 너희네 젊었느냐? 너희네 젊었다고 설마 생각하지 않느냐? 음, 한 솥에 밥 먹으며, 한 솥밥 먹는다는 건 한 조정에서, 한 나라 조정에서 녹봉을 받으면서 벼슬살이 하면서 매양에 칙칙하랴 맨날 싸움들만 해. 한마음 한뜻으로 협동하라고. 한마음 한뜻으로 협동해. 여름을 지었으라. 농사를 지었으라. 한 집이 감 열면, 부유하면, 넉넉하면 옷, 밥을 분별하랴, 걱정하랴 서리법 있고, 누구는 쟁기 잡고 누구는 소를 몰고 상부상조하는 거야, 협동하는 거야, 협동하는 긍정적인 모습이야, 협동심 강조하는 거야. 대꾸법 있고, 밭 갈고 논 갈아서 벼 세워 던져 두고 날 좋은 호미로 김을 메었으라. 산전도 거칠었고 무논도 기어간다. 산의 밭도 거칠었고 논도 잡초로 막 우거져. 전란으로 피폐해진 그런 국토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쌀이 피, 잡초야 잡초. 쌀이 피, 말목 나셔, 볕 곁에 세울세라, 세울까 걱정된다. 무슨 말이냐면은 농사일에 힘쓰지 않아가지고 쌀이 피, 잡초야 풀, 풀이 잡초가 말뚝처럼 벼 곁에, 말뚝처럼 벼 곁에 자랄까 두려워. 리을 쉐라 두려워. 두렵다는 거. 나란 일을 제대로 돌보지 않아서 나라가 황폐해지는 것을 걱정하는 거지. 비유한 거야. 칠석에부터 세 줄 묶어버려. 칠석에 호미 씻고 김을 다 맨 후에 음력 칠월 칠석에 이제 농사 끝내고 호미를 씻어서 농사를 마무리한 후에 새끼고기는 누가 자라는지 셔물한 네가 누가 엮을 것인가? 섬은 누가 엮을 것인가? 너희 재주 헤아려서 여기도 색깔 줄까? 너희 재주 헤아려서 서로서로 맡아라. 각자 일에 충실할 것을 당부하는 거지. 각자 자신의 재능에 맞는 분야에서 열심히 힘껏 일하라고. 너희 음, 안민가, 아이쿠, 안민가, 향가 중에서 향가 중에서 안민가 떠올려 봐봐. 안민가. 안민가랑 비슷해. 안민가에서도 군다이, 신다이, 민다이 한다면 나라가 태평성대 할 겁니다. 그런 구절이 있지. 똑같아. 각자, 각자 맡은 일, 각자 일에 충실해 라고 당부하는 거야. 중요. 가을 거두면 성조를 아니하랴? 가을 거지 후면, 가을 거지 후면 성조, 어, 집 짓는 일을 아니하겠느냐? 집을 한 내가 지으게, 우물 한 네가 묻어라. 너희 재주를 내가 알고 있노라. 내 짐작하였노라. 고공의 능력 내가 인정해. 너희도 먹을 일을 분별을 하려무나. 너희도 먹고 살 일을 구별해서 하려무나. 멍석에 벼를 넌들 좋은 해가 구름이 꼈어. 구름은 안 좋은 거잖아. 구름이 끼어서 햇볕을 언제 보랴? 언제 보겠느냐? 물론 설의법. 멍석에, 멍석 알지? 멍석에 돗자리 같은 거 벼를 말린들 벼를 말려야 되잖아. 근데 이 해에 구름이 끼었으니 언제 햇볕을 보겠는가? 방아를 못 찍거든. 거치나 거친 올벼. 방아를 못 지으니 방아를 찧어서 우리가 쌀을 막, 음, 쌀을 만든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벼를 방아를 찧어서 이제 쌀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는 거야. 근데 방아를 못 쪄. 그러니 거칠고 거친 이 올벼, 옥 같은 백미, 우리가 먹는 이 백미, 하얀색 쌀, 백미 될 줄 누가 알아보겠느냐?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양반들이 탁상공론만 일삼아. 벼슬아치들이 탁상공론, 현실성이 없는 허황된 이론 말이야. 탁상머리에 앉아서 이론만 내세우는 그런 벼슬아치들 비판하는 거지. 관리들. 현실성이 없는 이론만 내세우는 그런 벼슬아치들 각성 촉구하는 거야. 비판하는 거야. 그 다음에 넘겨서 너희네 데리고 새 살림 살자 하니 엊그제 왔던 도적, 외적. 엊그제 왔던 도적 아니 멀리 갔다 하되 왜구가 외적이 다시 쳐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아직 전쟁이 끝난 게 아니거든. 너희네 귀는 없어. 저런 줄 모르기에. 너희네 귀는 없어. 자신들의 이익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몰라. 화살을 전혀 얹고, 음, 여기도 조금 중요 표시하자. 어, 왜구가 다시 쳐들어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관리들이 화살을 전혀 얹고 화살, 방비할 대책, 그 도적을 방비할 대책은 없어. 관심이 없어. 뉘우칠 줄 모르고 여전히 옷 반만 가지고 다퉈. 여전히 싸움만 해. 살림살림만 가지고 당파 싸움만 일삼아. 그런 관리들 비판. 너희네 데리고 추운가 주리는가 추울까 배고플까 죽조반 아침 저녁 더 해다가 먹였거든. 고공들에게 정성스럽게 그렇게 내가 쏟았어, 정성을. 그런데 은혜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지 일만 하려 하니 햄해는 새들이리. 색깔 별표할까? 햄해는 새들이리 새들이리. 사려 깊은, 생각이 깊은 나란 일을 맡길 만한 그런 올곧은 신하 있잖아. 새로운 머슴, 벼슬아치, 훌륭한 인재, 언제 얻어서 새 머슴의 출현을 바라는 거야? 인재의 출현을 바라는 거야? 인재의 출현을 고대하는 거다. 햄해는 새들이리. 언제 얻어서 지비를 맡기고 내가 시름을 잊겠느냐? 마지막 줄 형광펜 별표. 너희네 일 애달파 하면서 새끼 새끼 한 사리를 다 꼬았구나. 지금 어, 시간의 경과 보여주는 거고 그 정도로 새끼 한 사리를 다 꼬았대. 그 정도로 비판 대상에 허물의 양이 많다는 거잖아. 나라에 대한 걱정이 깊다는 거 알 수 있지. 왜 이 작품 맨 앞에서 그랬어. 세 번째 줄에 비 오는 날 일 없을 때 새끼 꼬면서 이르니라. 새끼 꼬면서 이르니라. 그랬는데 너희네 일 애달파 하면서 새끼 한 사리를 다 꼬았대. 그 정도로 잔소리할 게 많았단 소리야. 자, 이게 고공가야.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거에 대한 답가, 고공, 답, 주인가를 배울 거야. 이거에 대한 답가. 자, 정리하자. 고공가에서는 고공이 문제야. 벼슬아치들이 문제야. 나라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는 고공들, 벼슬아치들, 관리들이 문제야. 지금 임진왜란 이후에 나라가 이렇게 엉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리사욕만 탐하는 그런 관료들, 그들이 문제야 라고 비판하는 거야. 자, 이게 고공가였어. 다음 시간에 우리는 고공답주인가로 만나자. 여기까지 끝.